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트코인이 또 88,000달러까지 빠졌어요. 거기가 딱 분기점 같은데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징글징글하네요. 오를 것 같으면서 또 빼고, 더 빠질 것 같으면서 88K를 계속 유지를 하고. 참, 그 와중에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이 가장 위험한 상황은 마이클 세일러의 생각과 상관없이 제 생각에는 마이클 세일러 본인이 가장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이 업그레이드 되는 그 자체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장 큰 리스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복잡한 프로토콜 변경을 주장하는 야심찬 기회주의자들, 요놈들이 비트코인 핵심 가치 제한을 훼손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제가 뭐 여러 번 이야기 드린 거죠. 비트코인 업그레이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래서 성공 가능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채굴자 집단과 개발자 집단의 분쟁, 그게 장난이 아니에요. 상징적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어떻게든 쓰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창조적 가치 이외에는 실용적 가치는 없는데 그걸 업그레이드 한다 그래서 어디다 갖다 붙이겠습니까? 이게 이제 비트코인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비트코인만 암호화폐를 생각하는, 비트코인이 모든 걸 해결할 거라고 착각하는 유저들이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고유의 가치를 인정하는 부류가 있겠죠. 아니, 마이클 조던이 나이키에 가서 처음으로 신었던 농구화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데 아디다스가 뜬다고 나이키 로고를 떼고 아디다스를 붙인다 그러면 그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은 두 번의 하드포크를 했잖아요. 채굴자 집단의 하드포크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개발자 집단의 하드포크 비트코인 골드. 하지만 마이클 세일러 또한 얼마 전까지 업그레이드해서 비트코인에 이것저것 넣어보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요거죠, 요거. 마이클 세일러는 사용자가 필요한 수수료를 지불한다면 비트코인의 데이터를 저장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뭔 개소린지. 아무리 좋은 의도로 할지라도 프로토콜 제한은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자금력이 풍부하고 돈질을 하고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진 개발자가 좋은 아이디어를 실행하려다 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있다. 비트코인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창조적 가치를 파괴할 수 있다. 내가 비트코인을 파괴하고 싶었다면 재능 있는 개발자들에게 더 나은 비트코인을 만들라고 했을 겁니다. 업그레이드는 극도로 신중해야 된다. 정말 업그레이드 한다고 여러 명 이야기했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분들 중에도. 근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두어. 어쨌든 마이클 세일러는 계속 생각이 바뀌고 있죠. 계속 본인의 이해관계 안에서 이해 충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리스크는 첫 번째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노출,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이클 세일러의 우유부단함이 되겠죠. 인간은 하루에도 수백 번 생각이 바뀌는데 마이클 세일러의 생각이라고 온전하겠습니까? 언제든지 마이클 세일러는 시장에 비트코인을 던질 수 있다. 참, 비트코인 88K가 가니까 또 알트코인들이 빠지고 있죠. 언제쯤 비트 흡공에서 열애되는 상황이 연출이 될까요? 언제쯤 리플 흡공, XRP 흡공의 시대가 올까요? 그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코인도 XRP고 그 일이 현실화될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는 XRP가 실제 사용이 되는 거겠죠. 자, 세일러의 생각은 항상 오락가락하고 있다. 정상적이지가 않다. 비트코인은 88K에서 또 한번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 88K의 의미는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록 CEO XRP 직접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XRP를 이야기하고 있다. 이 이야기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었죠. 누가 보더라도 XRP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돌려깎기를 하고 있다. 이놈 저놈 어려운 말을 하고 있다. WEF 임시회장이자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제시하는 금융시장에 대한 비전, 토큰화된 플랫폼 RWA, 실제 자산의 토큰화, 수수료가 절감되고 투명성이 향상되고 투자 접근성이 확대될 것. 항상 악마들이 하는 말이죠. 소비자들을 위함답시고 모든 걸 들여다보겠다. 모든 걸 디지털화하겠다. 통제사회, 감시사회, 인공지능, 디지털 신원인증, 블록체인, 요 세 개를 거머쥔 놈이 결국 앞으로의 모든 부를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보스 포럼, World Economic Forum, 일론 머스크, 유발 하라리, 래리 핑크, 트럼프, 그리고 프리메이슨. 그냥 어려운 말들을 되게 써놨는데 그 말은 곧 XRP를 사용하겠다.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야만 양떼들을 지들이 원하는 곳으로 인도할 수 있다. 전쟁이든 팬클럽이든 무언가 이벤트를 만들어서 더 이상 전통 금융 네트워크는 유사시에 어려울 때 힘들 때 대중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 이상의 가치를 찾아야 된다. 그렇게 해서 디지털 화폐를 널리 보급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 일들이 벌어져야만 대중들이 원하겠죠. 어쨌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하는 게 소비이니까. 자, 래리 핑크는 토큰화된 money market fund, 주식 채권이 즉시 오갈 수 있는 플랫폼을 설명을 했고, 공유 인프라가 분산된 기존 시스템보다 거래를 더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다. 동시에 집중 위험 관리 필요성도 인정을 했다. 최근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해킹 사건들은 제 보기에는 그래요. 대중의 리액션을 보기 위함이다. 디지털 시범 국가가 우리나라이다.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세계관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의 감정을 들여다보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감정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런 그지 같은 일들이 빵빵 터지고 있다. 항상 그들은 문제를 제시하고 problem, 대중의 리액션을 보고 마지막으로 솔루션, 해결책을 제시한다. 제시한다 보다는 제시하게 만든다가 맞겠죠. 그죠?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별로 뜨뜻미지근하죠. 그러니까 더 큰 걸 보낼 겁니다. 더 큰 걸. 그게 제발 전쟁이나 팬클럽이 아니길 바랄 뿐이죠. 어쨌든 지금 다보스 포럼에는 참 인간의 기본권을 무시하려는 작자들이 모여서 아주 좋은 말로, 달콤한 말로 대중들을 혼란스럽게 하면서 설득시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한다. 그렇게 해야만 니들이 살 수 있다. 세계 정세, 국제 정세는 점점 혼란스럽고 최근 기후 위기 그리고 지정학적 위기, 대중들은 혼란스럽지만 그들은 항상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중심에 가장 통제하기 쉬운 도구를 세팅하려는 trendsetter들의 눈물겨운 노력, 그리고 <laughs> 대중들은 그들의 생각대로 움직이겠죠. 통제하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똑똑한 수단, 도구는 화폐입니다. 왜 스테이블 코인이 갑자기 부상하는지, 왜 인공지능이 또 갑자기 떠오르는지, 왜 그렇게 사람들에게 공포를 주는지, 내 직업이 안전할까? 자유라는 공동체 안에서 자유를 만끽하며 살 수 있을까? 다음 달 이자는 어떻게 할까? 어쨌든 XRP에 대한 인식은 점점 바뀌고 있습니다. SEC와 소송에서 승리를 했던 리플, 리또 속이라고 했던, 사기라고 했던, 사라질 거라고 했던 수많은 대중들의 생각은 뒤로 한 채 지금 암호화폐 판에서, 그리고 어쩌면 XRP를 제대로 인식하는 사람이라면 전세계 모든 경제 사이클 안에서 가장 높게 상승할 수 있는 도구가 돼버렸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XRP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죠. 제 영상을 듣는 분들도 100% 이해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꾸 듣다 보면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그 말이 그 말인 사이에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아차리는 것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블랙록, BYLD, 온도파이낸스, XRP 레저, 그리고 XRP, 블랙록의 래리핑크는 분명 XRP를 인식하고 있다. 제가 저번 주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래리핑크, 트럼프, 일론 머스크 이 셋 중에 한 명이 결국 XRP를 언급하게 될 것이다. 그 한 명은 분명 트럼프가 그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래리 핑크와 일론 머스크는 자연스럽게 인정을 하겠죠. 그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 보이시죠? 엘리엇 파동 2017년 그리고 2026년, 지금 직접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거의 그냥 싱크로율 99%를 보이면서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어느 날 갑자기 쏴버릴 것 같은 분위기죠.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XRP를 통해서, 비트TV를 통해서 허블나게 겁나게 돈 많이 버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